그 분석하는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거를 알고 그리느냐 아니면 막연하게 그리느냐. 보통 애기들한테 창문을 그리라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뭐 유치원생들 창문 X 쳐가지고 이렇게 그리죠. 좀 아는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그림 좀 그려봤다 그러면은 스스로 해가지고 창문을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부분 애니메이터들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식으로 나간다고 치면은 창문이 있으면은 창등 틀이 너무 쩔어. 애니메이션 나왔죠. 근데 애니메이션 나왔는데 애니메이션 느낌은 어땠어? 완전 다르죠 또. 색이랑 완전 다른데 애니메이션은 그리고 안쪽에서는 이렇게 가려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영화로 투척으로 이쪽으로 더 두텁게.